가슴축소 X.
O! 저희가 오늘은 OX 퀴즈 시간을 가질 건데요.
네.
긴장이 되네요. 대본 없이 처음으로 이렇게 진행.
예, 그러게요. 저도 질문지를 전혀 못 받았는데 어떤 질문일지 저도 좀 궁금합니다.
네.
가슴축소수술하면 가슴이 자로 잰 것처럼 좌우가 대칭이 된다.
X. 그 이유는요, 원장님은 물론 아주 대칭이 되게끔 디자인을 해주시지만 로보트가 아니셔가지고 1%의 오차 정도는 있지 않을까 싶어요. 정답은?
정답은 X 맞습니다.
오!
그럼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까요? 출발이 달랐습니다. 좌우가 똑같이 출발하는 가슴이 없습니다. 좌우는 다 다르기 마련이고, 근데 수술 전에 좌우가 다른지를 대부분 모르세요. 근데 제가 복잡하게 디자인을 하고 분석을 하고 거울을 보여드리면은 그제서야 아, 이렇게 달랐군요 라고 아시게 되죠.
맞아요.
근데 수술 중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좌우를 맞추려고 엄청난 노력을 합니다. 그런 복잡한 디자인을 하고 수술 중에 떼어낸 무게, 흡입팬의 부피까지 다 기록을 하고 수술 중에 침대 위치도 세웠다 눕혔다 계속 반복하고 가슴도 묶었다 풀었다 반복하면서 모양 맞춰가는데 꽤 많이 좌우가 비슷해지지만 그래도 완벽하게 붙였다가 뗀 것처럼 이렇게 똑같기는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도 많은 변화가 오고 좌우가 꽤 비슷하게 좋아지기 때문에 좌우가 다른 것 때문에 고민하시는 케이스는 그렇게 흔치 않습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도 한번 맞춰볼게요.
네.
화이팅!
가슴축소 수술 후 회복기간은 한 달이다.
정답은 O! 왜냐면요, 저희가 환자분한테 한 달은 최소한 안정기를 가져야 된다고 늘 설명하잖아요. 물리적인 작용도 한 달 이후부터는 조금 받아도 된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답은요?
네. 역시 이번에도 맞추셨습니다. 정답은 O 맞습니다. 네.
오.
저도 환자분들께 이런 질문을 매번 예외 없이 받는데 어디까지 회복 기간을 보느냐에 따라 이제 말씀을 달리 드릴 수밖에 없는데 평균 한 달로 보신 게 맞습니다.
네.
한 달이라는 기간이 이제 상처가 최소한도로 붙어서 안정권에 드는 시기고 이제 테이핑 관리도 끝내고 상처 부위를 직접 물로 씻고 샤워를 해도 될 정도가 되려면 보통 한 달쯤 되십니다. 그 전까지는 그 부위를 피해서 씻으시는 게 더 좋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가벼운 운동, 빨리 걷기 이런 정도를 마음 편히 하셔도 되는 정도 시기가 되려면 한 달 정도까지는 매우 조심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저희 환자분들은 한 일주일이면은 거진 다 회복되셔가지고 지장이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회복이 빠르죠, 저희 병원은?
일주일 정도면 괜찮아 보이는 게 통증이 없어서 그런데요.
네.
결코 일주일째 회복이 다 된 게 아닙니다. 저는 절대 방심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데 피주머니를 보통 수술한 지 3일째 뽑거든요.
네.
근데 피주머니 뽑는 날 피주머니도 없어지죠.
네.
붕대도 풀죠. 그리고 가볍게 테이핑만 하고 스포츠 브래지어를 입혀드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벌써 몸은 가벼워졌지, 아프지도 않지, 달려있는 것도 없지, 이제 붕대도 없어졌지, 처음 입어보는 아주 그냥 타이트한 스포츠 브라도 입으셨지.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다 끝난 것처럼 생각하시거든요. 그러니까 홀가분하게.
맞아요.
그래서 그동안 3일 동안 못했던 일도 하려고 하시고 집안일 하시고 쇼핑하시고 외출하고 싶으신데 그때 참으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항상 그때 다 끝난 것 같지만 결코 다 끝난 게 아니다. 아직까지는 실의 힘으로 붙잡혀 있는 것 뿐이다. 내 살이 되려면 한 달은 기다리셔야 된다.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원장님, 오늘은 축소에 대해서 궁금증을 풀어봤는데요.
네, 재밌었고요.
어떠셨어요? 네.
예상 질문, 표정이 이래서 죄송해요.
재밌으신 거 맞으시죠? 아, 네.
네. <laughs>
네.
질문을 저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진행해 보니까 저도 긴장이 되고 또 재밌었고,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규지니룸 구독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렇게 너무 토 나오나요, 원장님?
네.
어떡해요?
내가 이러면 되게 무서울 거야.
<laughs> 근데 이게 뭐예요?
<laughs>
이게 부탁드립니다. 약간 상큼하게.